시월 십사일 오늘의 골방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복음을 사랑할 때 겪는 고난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 없고 낙망할 수 없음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입니다. 제가 주님의 동거하심과 동행하심을 안하니 늘 하나님과 함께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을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과 비시디아 지역의 도시인 안디옥에 복음을 전했을 때 두 도시에서는 복음에 반대하여 그들을 죽이려는 시도까지 있었습니다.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가 피하여 복음을 전하던 루스드라까지 소식을 듣고 찾아와서 바울을 끌고 가 돌로 쳐 죽이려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그들은 바울이 죽었다고 생각하고 도시 밖에 내다 버렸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법적인 절차 없이 시내 한복판에서 돌을 던져 사람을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믿는 사람이 쓰러져 버리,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쓰러져 버려진 바울에게 갔을 때 바울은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행보를 보입니다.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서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바울은 방금 자신을 죽이려 했던 사람들의 도시로 돌아갔습니다. 이전에 그들은 그들의 돌에 맞아 죽을까 걱정하여서 루스드라까지 피해왔다가 거기까지 쫓아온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뻔했는데 그는 다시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바울이 죽었다고 의기양양해야 할 그들과 그 소식에 의기소침했을 교회들을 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하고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구원이 그들에게 있을 때에 오히려 고난도 있음을 알려주고 그들을 위하여서 지도자를 세워주고 그들이 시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받을 때처럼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부탁하고 배를 타고 파송을 받았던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갑니다. 비시디아 가운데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부탁하신 은혜의 복음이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었는지를 자신의 파송교회인 시리아 안디옥 교회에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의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그들은 다음 선교여행을 준비할 충분한 시간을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준비한 것입니다. 선교의 보고와 진행이 두 사도의 개인적인 사명이 아니라 교회가 온전히 해야 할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안디옥 교회의 복음을 위해서 해야 할 은혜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할 사명을 받은 교회인 것을 알 때 한마음으로 힘을 다해 복음을 증거하도록 함께 힘써야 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은 것이 복음의 전도를 위한 것이고 하나님과 한몸 되기 위한 것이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은혜 가운데 있으므로 감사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으므로 기뻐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게 하셔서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굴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굳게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